호기심 아파트! <laughs> 안녕, 난 레드라고 해. 난 보다시피 빨간색을 굉장히 좋아하고 뜨겁고 정열적이고 열정적인 걸 좋아하지. <laughs> 아, 근데 여기 온도가 조금 안 맞는 것 같은데 아직 덜 뜨거워. 불을 지펴야겠다. <laughs> 안녕, 불! 아니, 여기가 지금 막 뜨겁지가 않아가지고 널 소환했어. 여긴 내가 좀 며칠간 지내야 될 곳이야. 아, 옆에? 옆에 뭐 같이 사는 사람 있다고 하는데 모르겠어. 나랑 좀 정반대인 것 같기도 하고 기다려봐야지. 아, 따뜻해. 지금 내 온도랑 딱 맞아. <laughs> 불 왔다. 나는 블루. <laughs> 안녕하세요. 뭐야, 내 룸메이트 나랑 별로 안 맞을 것 같은데. 에이. 하, 뭐야, 저 뜨거운 건. 안 되겠다. 선풍기를 켜야겠다. 아니, 그, 그거 켜시면 안 되는데. 켤 수도 있지. 괜찮아? 아, 아, 더워. 내가 좋아하는 팥빙수를 먹어볼까? 저 사람도 맛있는 걸 먹네. 나도 맛있는 거 먹어야겠다. 불 떡볶이랑 치킨 왔지요. <laughs> 자, 너 뭐 먹을래? 떡볶이? 그래. 아, <laughs> 음, 음, 온도 딱 적당하고 맵고 맛있다. 응? 닭강정도 먹어야지. 저게 팥빙수라는 건가? 저거 먹어보고 싶긴 한데. <clears throat> 부, 블루! 우리가 이제 또 같이 지내야 되는데 사이좋게 지내면 좋잖아요. 이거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인 떡볶이인데 이거 한번 먹어볼래요? 네? 그, 그래요. 뭐 친하게 지내면 좋지 뭐. 대신에 부탁이 있어요. 이제 뭐 give and take, 뭐 가는 것이 있어야 오는 것이 있다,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. <laughs> 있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서로 한번 교환해 볼래요? 내가 떡볶이 줄 테니까 어 그거 팥빙수 주는 걸로 먹어봐요. 어?
불 봤어? 뭐야? 그새 얼어버렸잖아. 아, 어, 못 먹겠다. 어, 잠깐, 잠깐만요. 아, 그래도 제가 떡볶이 드렸으니까 팥빙수 주셔야죠. 내가 괜히 이상한 소리 해가지고 진짜. 여기 있어요. 어? 뭐야? 이거 한순간에 다 녹아버렸잖아. 쌤통이다. 같은 룸메이트인데 먹는 것도 안 맞냐. 어? 시간이 벌써 저렇게 됐네. 씻어야겠다. 어, 어, 어디 가세요? 네? 저, 저 씻으러 가는데요. 저, 저도 씻으러 가... 네? 뭐야, 여기 화장실 한 개인데. 맞아, 저기, 저기 화장실 한 개인데. 그, 그래. 같이 씻으면 더 친해질지도 몰라. 그럼 우리 같이 씻으러 갈래요? 뭐라고요? 같이? 네. <laughs> 굉장히 아늑, 아늑하네. <laughs> 그러네. 아니, 너 이름이 뭐라고? 아, 블루라고 했지? <laughs> 블루. 아니, 보통 이렇게 물에서 놀면은 이렇게 장난. 아! 너? 아니, 나 그게, 그게 아니라, 그게 아니라. 아! 아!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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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! 너 진짜? 다 얼음으로 와서 너무 아프잖아! 그만, 그만! 아! 아파! 아! 나 나갈 거야! 그래, 그래, 나가라! 아, 진짜. 아, 아파. 아, 씻는 것도 안 맞아가지고. 에이. 아, 얼음을 하도 맞았더니. 빨리 나가야겠다. 아, 뭐 입지? 아, 오늘 중요한 약속인데. 그래도 한 번씩 다 입어봐야겠다. 이 옷은 너무 작잖아. 입을 게 하나도 없잖아. 나 저거 갖고 싶었던 건데. 아, 저 디자인 진짜 예쁜데 색깔이 없어서 못 골랐는데. 아, 저 있잖아요. 그, 예, 그 옷이요. 혹시 안 입으면은 저 잠깐 빌려줄 수 있어요? 네?
이, 이, 이거요? 아, 이거 구하기 좀 힘들었던 건데. 아, 그러면은 혹시 아, 별로 없긴 한데 제 옷 중에 혹시 원하는 디자인 있어요? 여기 막 겉에 있는 것도 있고, 어, 여기 후드도 진짜 예쁜데. 요거, 요거, 요거 봐, 요거 봐. 오, 그, 그거 후드 이쁘네요. 그럼, 네, 교환. 좋아요. 여기요. 오, <laughs> 입어봐야겠다. 와, 블루! 너도 잘 어울린다. 그러니까요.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? 어, 나 좀 멋있는 옷들 많거든. 우리 가끔 이렇게 옷도 교환해서 입을래? 아, 근데 우리가 먹는 거랑 씻는 거는 어울리지 않는데. 당연하지. 우리가 먹는 거랑 같이 씻는 건 안 돼. <laughs> 가끔 내가 필요한 옷 빌려줄게. 그럼 우리 이제 친하게 지내는 거야. 룸메이트 블루! 나도 잘 부탁해, 룸메이트.